오늘도 사실 진짜 의아했습니다. 제가 이 복합동박 지금 공장에 중국 애들이 와가지고 전부 다 쇼부를 쳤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면 기사화가 돼야 되는데 기사가 나오지 않았다? 뭔가 중간에 조금 빠그라졌나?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럴 리가 없어요. 왜? 부탁을 했기 때문에, 걔네가 만들어 달라고 했기 때문에 그게 빠그라질 수는 없습니다. 이미 예정돼 있었고 그게 이제 수면 위로 수주적인 내용들의 이제 금액이 나오면 오늘 폭발적으로 터져야 되는데, 그쵸. 제가 여기서도 말씀드리죠. 계약하고 수주도 다 했는데 밀리는 거 장 때문이라. 그리고 32,000원대 왔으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찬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 보시는 분들도 오늘 지금 32,000원대 밀리고 있는데 여기서라도 다시 잡으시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하루입니다. 지금 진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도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이라도 당장 튑니다. 제가 봤을 때 이 기사가 좀 묵혀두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일단 수급 상태도 외인들이 조금 매도하는 경향이 있지만 개인들 같은 경우도 좀 많이 떨어져 나갔을 겁니다. 이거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세력이 조금